안녕하세요. 하루 10분 성경 읽어주는 박자매입니다. 여호수아기 10장. 그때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은 여호수아가 아이를 차지하여 완전히 멸망시켰다는 소식, 여호수아는 여리고와 그 왕에게 하였던 것처럼 아이와 그 왕에게도 그렇게 하였다. 과 기브온 주민들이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고 그들 가운데 산다는 소식을 듣고 몹시 두려워하였다. 왜냐하면 기브온은 왕성처럼 큰 성이었고 아이보다 큰 성이었으며 남자들은 모두 용사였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예루살렘 왕 아도니세덱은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아비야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전가를 보내어 말하였다. 올라와서 나를 도와주십시오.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과 화친을 맺었으니 우리가 함께 기브온을 칩시다. 그리하여 아모리 족속의 5 왕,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이끌고 올라가서 기브온 맞은편에 진을 치고 기브온과 싸움을 벌였다. 그러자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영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전가를 보내어 말하였다. 이 종들을 저버리지 마십시오. 속히 올라오셔 저희를 구해주시고 도와주십시오. 산지에 사는 아모리 족속의 모든 왕이 모여 우리에게 맞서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여호수아는 모든 군사와 모든 힘센 용사를 이끌고 길갈에서 올라갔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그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다. 그들 가운데 아무도 너와 맞서지 못할 것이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길갈에서부터 밤새 행군하여 그들을 급습하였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혼비백산하게 하시고 기브온에서 그들을 크게 치셨다. 그분은 또한 그들을 벳호론의 오르막길로 추격하시면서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가셔서 그들을 치셨다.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다가 벳호론의 내리막길에 이르렀을 때 여호와께서 멀리 아세가까지 하늘에서 큰 우박을 쏟아부으시니 그들이 죽었다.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사람보다 우박으로 죽은 사람이 더 많았다.
여호와께서 아모리 족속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넘겨주신 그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말씀드렸다. 그는 이스라엘이 보는 앞에서 이렇게 외쳤다. 해야 기브온 위에 멈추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 위에 멈추어라. 그러자 해가 멈추었고 달이 머물러 있었으니 이스라엘 민족이 원수들에게 복수할 때까지 그러하였다. 이것이 야살의 책에 기록되어 있지 않은가. 거의 하루 동안 해는 하늘 한가운데에 머물러 있었고 서둘러 저물려고 하지 않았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말을 그날처럼 들어주신 적은 결코 없었으니 이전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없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던 것이다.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은 길갈에 있는 진영으로 돌아갔다. 그런데 그 다섯 왕은 도망하여 막게다의 동굴에 숨었다. 여호수아는 그 다섯 왕을 찾아냈습니다. 막게다의 동굴에 숨어 있습니다. 라는 보고를 받았다. 여호수아가 말하였다. 큰 돌들을 굴려 동굴 입구를 막고 사람들을 그 옆에 배치하여 그들을 지키십시오. 그러나 여러분은 여기에서 지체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원수들을 추격하여 후방을 공격하십시오. 여호와 여러분의 하나님께서 그들을 여러분의 손에 넘겨주셨으니 자기들의 성으로 돌아가게 해서는 안 됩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은 그들을 대대적으로 쳐서 진멸될 때까지 죽였으나 그들 중 몇 사람은 살아남아 요새화된 성들로 들어갔다. 모든 백성은 막게다 진영에 있는 여호수아에게로 무사히 돌아갔다. 아무도 감히 이스라엘 자손에 대하여 대적하는 말을 하지 못하였다. 여호수아가 말하였다. 동굴 입구를 열고 그 다섯 왕을 끌어내어 내게로 데려오십시오. 그러자 사람들이 그대로 하였다. 그들은 동굴에서 다섯 왕, 곧 예루살렘 왕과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을 끌어내어 여호수아에게로 데려갔다. 그들이 그 왕들을 여호수아 앞에 데려가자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온 백성을 불러 모으고 자기와 함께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 중 지휘관들에게 말하였다. 가까이 오십시오. 여러분의 발로 이 왕들의 목을 밟으십시오.
그들이 가까이 가서 발로 왕들의 목을 밟았다. 여호수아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도 말고 겁내지도 마십시오. 강해지고 용기를 내십시오. 여러분이 맞서 싸우는 모든 원수에게 여호와께서 이렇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여호수아가 그 다섯 왕을 쳐서 죽이고 다섯 나무에 다니 그들이 저녁 때까지 달려 있었다. 해질녘에 여호수아가 명령하자 백성이 그들을 나무에서 내려다가 그들이 숨어있던 동굴에 던지고 큰 돌들로 동굴 입구를 막았는데 그것이 오늘날까지 남아있다. 그날 여호수아는 막게다를 점령하고 막게다와 그 왕을 칼날로 쳤다. 그는 그 성과 그 왕, 그리고 그 안에 있던 모든 사람을 완전히 멸망시키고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았다. 그는 여리고 왕에게 했던 것처럼 막게다 왕에게도 그렇게 하였다. 그러고 나서 여호수아는 온 이스라엘과 함께 막게다를 떠나 립나로 가서 립나와 싸웠다. 여호와께서 립나와 그 왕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다. 여호수아는 칼날로 립나와 그 안에 있던 모든 사람을 치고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았다. 그는 여리고 왕에게 했던 것처럼 립나 왕에게도 그렇게 하였다. 그런 다음 여호수아는 온 이스라엘과 함께 립나를 떠나 라기스로 가서 맞은편에 진을 치고 라기스와 맞서 싸웠다. 여호와께서 라기스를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다. 여호수아는 둘째 날 라기스를 점령하고 립나에서 한 것과 똑같이 칼날로 라기스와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을 쳤다. 그때 게셀 왕 호람이 라기스를 도우려고 올라왔는데 여호수아는 그와 그의 백성을 쳐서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았다. 그러고 나서 여호수아는 온 이스라엘과 함께 라기스를 떠나 에글론으로 가서 맞은편에 진을 치고 에글론과 맞서 싸웠다. 그날 그들은 에글론을 점령하고 칼날로 쳤다. 그는 라기스에서 한 것과 똑같이 그날 그 안에 있던 모든 사람을 완전히 멸망시켰다. 그런 다음 여호수아는 온 이스라엘과 함께 에글론을 떠나 헤브론으로 올라가서 헤브론과 맞서 싸웠다. 그들은 헤브론을 점령하고 그 성과 그 왕, 그리고 그에 딸린 모든 성과 그 안에 있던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쳤다.
여호수아는 에글론에서 한 것과 똑같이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았다. 그는 헤브론과 그 안에 있던 모든 사람을 완전히 멸망시켰다. 그러고 나서 여호수아는 온 이스라엘과 함께 드빌로 돌아가 드빌과 맞서 싸웠다. 여호수아는 드빌과 그 왕과 그에 딸린 모든 성을 점령하고 칼날로 쳐서 그 안에 있던 모든 사람을 완전히 멸망시켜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았다. 여호수아는 헤브론에서 했던 것처럼 그리고 립나와 그 왕에게 했던 것처럼 드빌과 그 왕에게도 그대로 하였다. 이렇게 여호수아는 온 땅, 곧 산지와 네게브와 낮은 지대와 비탈지대와 그 모든 왕을 쳤다. 그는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한 사람도 살려두지 않고 숨을 쉬는 것은 모두 완전히 멸망시켰다. 여호수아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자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고센 온 땅과 기브온에 이르기까지 모조리 쳤다. 여호수아는 한 번만에 이 모든 왕을 사로잡고 그들의 땅을 차지하였다. 왜냐하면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기 때문이다. 여호수아는 온 이스라엘과 함께 길갈에 있는 진영으로 돌아갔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 한 구절. 여호수아기 10장 42절 말씀. 여호수아는 한 번만에 이 모든 왕을 사로잡고 그들의 땅을 차지하였다. 왜냐하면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기 때문이다.